안녕하세요. 김실장의 체형교실입니다. 오늘은 코어 운동 중 가장 흔하게 할 수 있는 브릿지 운동을 설명해 드릴게요. 아주 간단합니다. 발은 어깨 넓이로 십일자로 놓고 벌려서 바닥에 눕습니다. 무릎은 엉덩이와 십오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거리를 두고 나란히 놓으시고요. 순서대로 일 번 엉덩이에 힘을 써서 골반을 쭉 높이 들면 이게 정상적인 라인이 안 될 수가 있으니까 든 다음에 배꼽을 살짝 당겨줘요. 당겨줘서 무릎부터 어깨까지 직선을 맞춰줍니다. 그 상태에서 허리가 아니고 다리가 아닌 엉덩이 힘으로 버텨주셔야 돼요. 다시요. 십일자로 놓고 엉덩이를 먼저 써서 up, 높이 배꼽에 힘을 줘서 맞추고 엉덩이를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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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하게 쥐어짜주시면 됩니다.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 시간을 산정하셔서 천천히 내려오시고 다시 up, 배꼽 버티고 엉덩이로 천천히 내려오시고 이렇게 할 수 있는 만큼 적당한 횟수를 반복하면 되겠습니다.